네, 자, 이십팔 번 더 하겠습니다. 네, Impressionist paintings입니다. 이게 인상주의 화, 아, 그림이죠. 인상주의 그림입니다. 인상주의, 네, 인상파 그림입니다. 그렇죠? 인상파. 자, 인상파 그림입니다. 그렇죠? 인상파 그림입니다. 자, 인상파 그림들 여기 나오죠? 자, 샘플 나와 있는데, 자, 인상파 그림들은요, are probably uh, most popular. 네, 아마도 가장 인기가 있습니다. 인상파 그림들, 그렇죠? 예, 인상주의 학파 그림들이 가장 뭡니까? 인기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it is an easily understood art which does not yeah, ask the viewer to work hard to understand imaginary. 자, 오케이. 이시 뭘까요, 여러분들? 이시 뭐냐면 바로 인상주의 그림이 되겠죠. It's a, 그것은 아주 쉽게 이해되는, 그쵸? 어, 예술입니다. 그쵸? 인상주의라고 하는 것은 아주 쉽게 이해되어지는 것입니다. 그쵸? 이해되는 예술입니다. Which does not ask. 자, 요청하지 않는. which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무슨 문장? 오케이. 불완전한 문장이 되고 왼쪽에 선행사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한 문장 맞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짠짠짠. 오케이. 그 다음 볼게요. 자, ask 나오죠. ask. ask 목적어 to동사 시작. ask 목적어 to동사. ask 목적어 to동사. ask 목적어 to동사. 요 일 번의 문법을 밑줄 그은 이유는요. ask 목적어 to동사를 고르기 위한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목적어에게 to하도록 요청하다. 시작. 목적어에게 to하도록 요청하다. Ask 목적어 to부정사입니다. 됐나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 인상주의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아주 가장 쉽게 이해되는 어, 그림이에요. 그렇죠? Which does not ask the viewer. 자, 이 보는 사람이죠. 보는 사람에게, 그렇죠? 그 이미지를 그 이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을 요청하지 않는 쉽게 이해되는 미술. 여기 바로 Impressionist paintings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일 번 밑줄 그은 것은 뭐라고? Ask 목적어 to부정사. 그렇죠? 예, ask 뭐예요? 요청하다. 요청하다 목적어에게 목적어에게 to하도록. 다시 시작. 자, 뭐, 요청하다 목적어에게 to하도록. 자, Impressionism is comfortable to look at with its summer scenes and bright colors appealing to the eye라고 했습니다. 자, Impressionism입니다. 그죠? 인상주의라고 하는 것은 is comfortable to look at. 우리가 쳐다보기에 굉장히 편합니다. 그죠? 시작. 쳐다보기에 편하다. 자, 이때 뭐냐면 쳐다보기에 편하다. To look at. 자, 쳐다본다는 건 누굴 쳐다보죠? 네, Impressionism을 쳐다보는 겁니다. 그래서 Impressionism은 쳐다보기에 아주 편하다. To 부정사는 뭡니까? To 부정사는 comfortable 꾸미고 이 at의 목적은 원래 Impressionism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it is comfortable to look at Impressionism 되겠죠.
요 s를 빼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 네. 됐나요? 자, 어떠한 상태로? With its summer scenes and bright colors. 아주 중요하죠? With 나왔습니다. 자, with 짠짠짠. With 명사. With 명사 ing죠. With 명사 ing입니다. 자, 뭐뭐를 뭐뭐 한 채로. 시작. 뭐뭐를 뭐뭐 한 채로. 다시 뭐뭐를 뭐뭐 한 채로. 요렇게 해석한다, 여러분들. 알겠죠? 볼까요? 인상주의는 들여다보기에 편합니다. 자, 보세요. 들여다보기에 편하네요. 자, 왜 그럴까요? Its가 누구죠? 인상주의죠. 인상주의, 여름의, 그쵸? 인상주의의 그 여름의 배경과 밝은 색깔들이 우리 눈을 어떻게 편안하게 우리 눈에 호소감을 준다는 거죠. Appealing to. 자, 이것이 우리에게 호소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자, 이 그림과 색깔이 우리 눈에 걸맞다. Appeal to. 걸맞다. 그죠? 걸맞은 채로 ing 맞죠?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이제 이런 겁니다. With 다음에요. 그죠? 명사가 오잖아요. With 명사. 그 다음에 이렇게 ing가 오기도 하고 피피가 오기도 합니다. 이때 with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데요. 언제 명사가 ing를 취하고 언제는 pp 취하는지를 아셔야 되거든요. 그것은 명사에 달려 있어요. 이 명사가 이 동작을 하는 주체일 때는 ing, 명사가 동작을 받게 되면 피피예요. 다시 시작. 명사가 동작을 하게 되면 ing, 명사가 동작 받게 되면 피피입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여름의 경치와 그 다음에 밝은 색깔이 눈에, 그쵸? 눈에 호소한다는 거죠. 이 색깔이 눈에 걸맞다, 잘 맞다. 그치? 네, 눈에 잘 맞는, 적절하게 잘 맞는 이런 뜻입니다. 얘가 눈에 잘 맞다의 주체이기 때문에 appeal의 ing가 온 겁니다. 그쵸? 자, 하지만 나왔습니다. 하지만 짠짠짠. It's important to remember that. That 이하를 기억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it이 가주어되고 to 이하가 진주어인 겁니다. 그래서 to 이하를 기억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뭔데요? This new way of painting. 이러한 새로운 뭡니까? 이 그림법. 이러한 새로운 방식의 그림은 was challenging to its public. 그 그림의 대중들이죠. 그 대중들에게 도전을 했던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것이 하나의 새로운 뭡니까? 새로운 방식의 그림이었다는 겁니다. 이 인상주의, 인상파라는 그림이, 그죠? 됐나요? 인상파 그림이 하나의 뭐다 보면 어, 대중들에게 도전적인 것이었어요. 자, 어떤 식으로? Not only A, but also B가 되겠죠? A뿐만 아니라, 그쵸? A뿐만 아니라 B. 자, A뿐만 아니라 B. B라는 관점에서 대중들에게 굉장히 도전적인 새로운 그런 뭡니까? 도전적인 그림이었다는 겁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네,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자, it was made. 자, it was made. 이때 볼까요?
이러한 방식의 그림이죠. 자, 인상파, 인상주의 그림이죠. 인상주의 그림이 만들어진 그 방식이라는 측면에서 또한 보여진 것, 보여진 것이라는 관점에서 in, in이잖아요. 그럼 잘 보세요. 관계대명사 what이 왔는데 what은 왼쪽에 뭐, 아, that은 뭐야? that은 왼쪽에 선행사가 있어야 되는데 왼쪽에 선행사가 없죠? 명사 없어요. 명사 없고 뒤에 보니까 주어가 없네요. 주어 없으니까 무슨 문장? 오케이. 불완전한 문장이 왔고 왼쪽에 선행사가 없네요. 여러분들 선행사가 없고 오른쪽에 불완전한 문장 오는 것은 관계대명사 하나밖에 없죠? 누굽니까? 그렇죠. 바로 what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What. 그래서 이 자리는 관계대명사 what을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좋아요. They had never seen such informal paintings before. 자, 그들은요. 자, 그들은 예전에 그러한 비형식적인 그림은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 얘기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인상주의파 이전에는, 그죠? 이전에는 하나의 틀이 있었다는 거, 틀. 그죠? 어떤 어, 그림의 정석이 있었다는 거죠. 이렇게 그려야, 이런 구도를 그려야 된다. 이런 소재를 그려야 된다. 그죠? 뭐, 그 종교적인 측면들만 나와야 된다. 그 다음에 색채는 이렇게 된다. 구도는 이렇게 된다. 그런 틀이 있었는데 그 틀을 다 깨버린 게 인상파라는 거죠. 알겠죠? 그러니까 이 그들은 결코 예전에는요. 그렇죠? 그러한 비형식적인 그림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되시죠? 본 적 없었으니까 과거 완료가 되겠어요. 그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such 나왔죠. such는 어때요? such 다음에, 그죠? 관사 다음에 형용사, 그 다음에 명사. 그죠? 이렇게 오죠? 이렇게 오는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여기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명사가 복수, 명사가 복수면 관사가 사라집니다. 이렇게. 왜? 관사 a라고 a나 an은 몇 개 나타내죠? 한 개를 나타내죠. 한 개. 그치? 그러니까 단수 명사가 와야지 뒤에. 근데 여기 복수 명사 paintings, right? 그러니까 여기서 뭐야? such a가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a나 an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알겠죠? 좋습니다. The edge of the canvas cut off the scene in an arbitrary way as if it were snapped with a camera. 자, 이 캔버스의 가장자리죠. 캔버스의 가장자리. 자, 시작. 캔버스의 가장자리죠. 캔버스의 가장자리. 가장자리가 cut off, 차단시켰다. 뭘? 배경을 차단시켰다. 어떤 식으로? 이런 arbitrary way니까 자, 임의적으로, 그죠? 임의적으로, 임의적으로, arbitrarily, 그렇죠? 임의적으로. 이 랜덤, 랜덤하게, 임의적인 뜻이죠? 네, 임의적인, 또 자의적인, 임의적으로 또는 자의적으로, 그죠? 임의적으로, 자의적으로, 그죠? 그 경치를 어, 그 캔버스의 모서리 부분이 그 경치의 일, 경치를, 그죠? 그 경치를 임의적으로 잘라버린 거야. 마치 뭐처럼 as if it were snapped with a camera. 이때 it이 뭘까요? 그것이 있죠? 예, 이 캔버스의 자, 이 엣지가 모서리 부분이 카메라에 의해서 포착된 것처럼 스냅하면 스냅 사진을 찍는 거야. 착, 착 찍는 거죠. 네. 자, 여기서 as if가 뭐야? 마치 뭐뭐인 양. 마치 뭐뭐인 양. 이런 뜻으로서 접속사죠? 자, 근데 주어 플러스 비동사를 생략할 수 있단 말이죠. 그죠? 주어 누굽니까? 여기 엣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동사가 비동사 와야 되는데 시제 보니까 cut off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서 뭐야? 가정법 과거입니다. 근데 as if 다음에는요, 이렇게 어, 가정법 과거나 과거 완료 오는데 자, 이 가정법에서는 it was라고 하는 것은 없이 그 다음에 단수, 그죠? 수와 일치 관계없이, 그죠? 수와 관계없이 무조건 was 쓴다. 가정법일 때는 as if 뒤에는 가정법이 오거든요. 자, 그래서 이 카메라에 의해서 어, 사진이 찍힌 것처럼 임의적으로 그 배경을 잘랐습니다. 보세요. 원래 배가 전통적인 관점에서는 배가 전체 다 나와야 돼. 그치? 배가 이렇게 전체 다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근데 여기 보세요. 못을 잘라버렸죠? 이렇게, 그죠? 어, 더 있다는 것을 암시하기 꼭 사진 찍은 거죠, 사진. 사진 찍은 것처럼 여기에 이, 이쪽을 날려버리고 요 부분만 딱, 그죠? 네, 마치 우리가 카메라를 가지고 어, 이 그림을, 이 배경을 찍은 것처럼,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어, 배경을 정리했다는 겁니다. The subject matter, 소재, 소재, 네, 소재입니다. 네, 그 소재는 어떤 게 포함됐냐면 modernization of the landscape, railways and factories. 자, 이 풍경과 그 다음에 뭡니까? 풍경의 어떤 현대화, 풍경의 현대화를 포함시켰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대적인 풍경들을 많이 집어넣었다는 겁니다. 그렇죠? 철도라든지 공장 같은 뜻이죠. Never before had this subject been considered appropriate for artists. 자, never before니까 예전에 결코 이러한 소재들이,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철도라든지 공장이라든지 이러한 주, 소재들이 자, 예술가에게 적절하게 여겨졌던 적은 결코 없었습니다. 뜻이죠. 옛날에는 뭡니까? 이전에는 어떤 소재가 정했다는 거죠. 뭐 종교적인 거, 뭐 교황, 뭐 이런 것들, 그치? 예, 이런 개념이 딱 틀에 있었는데 그 이후에 인상파, 인상주의 학파에서는 뭡니까? 에, 소재가 굉장히 생활적으로 들어왔다는 겁니다. 생활 속으로 들어왔다는 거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좀 중요한 게 뭐냐면 never before라고 했잖아요. 이 never가 뭐야? 어, 이게, 이게 부정어구죠?
자, 여러분들 부정어구가 문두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도치가 돼요. 도치가 되는데 볼게요. 조, 조동사 뒤에. 자, 부정어구 나오면 조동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요. 근데 재미있는 거는, 재미있는 거는 보세요. 우리가 had 플러스 피피 있죠. had 플러스 피피에서 had를 조동사로 봅니다. 피피를 동사로 보는 겁니다. 그 사이에 주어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never before까지가 여기 하나의 부정어구죠. 그 다음에 had가 여기 있네요. had가 조동사. These objects, 그죠? 이것이 주어 되고 being considered가 뭐죠? 여러분들? 이게 하나의 동사로 보는 겁니다. 어순배열 아주 중요합니다. 어순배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오 번에 왜 문법을 내느냐? appropriate이 형용사죠. 여러분들 시험장에요. 시험장에 형용사에 밑줄 그으면 뭐가 아닐까? 오케이, 부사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appropriate 적절한 뜻인데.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앞에 동사 볼게요. consider. 여러분들 보세요. consider. 우리 앞에서 배웠죠? consider란 동사는 어때요? 뒤에? 자, 목적어 나오고 뒤에 형용사 옵니다. 뜻이 뭐죠? 목적어를 형용사하다고 간주하다 뜻입니다. 요걸 수동태로 고치게 되면 어떻게 해요? 목적어가 앞으로 가게 될 것이고 비동사가 오고요. 그 다음에 considered, considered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가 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be considered 형용사 되는 겁니다. 아주 중요하니까요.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십팔 번 정리였습니다. 자, 오케이. 잠시 후에 이십구 번에서 뵙겠습니다. 네, 바이바이.